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완도에 있는 바닷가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약산면 관산리 약산호 부근에 있으며 구암 한옥마을 이쪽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약산면 소재지에서 득암항 선착장으로 가는 약산 일주로의 도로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서 우회전 구암 한옥 민속마을 쪽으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호수가 약산호로서 이곳의 강태공들 낚시의 명소가 되는 그러한 약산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다가 여러분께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은 상세한 내용을 볼 수가 있겠고, 저장을 클릭하시면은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옥들이 구암마을 한옥촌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봄철이면은 삼문산 진달래 축제 명소가 되는 그러한 축제장의 부근에 있으며, 지금 한참 안도군에서 이곳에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치유센터든가 이러한 둘레길 개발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은 생산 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는 지목은 밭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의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그 내용을 상세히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도로에 접해져 있는 불, 분홍색 부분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으며 아래쪽에 구암 한옥마을 육각형 부분 위치가 되겠습니다. 어, 파란 화살표가 약산 일주로가 되겠고, 빨간 화살표는 어, 한옥마을로 또는 토지로 들어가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약산 면 소재지에서 득암 항구로 가는 약산 일주로의 그러한 포장도로 이 차선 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해당 토지 아래에 있는 낚시터의 명소인 약산호의 담수호의 그런 광활한 호수의 모습을 보고 있고 이곳에 많은 낚시꾼들이 찾아오는 그러한 위치가 됐습니다. 삼문산 진달래 축제 때 민박으로 활용되는 한옥마을의 전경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곳에 정결하게 많은 민박인들이 즐겁게 찾고 있는 그러한 한옥촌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약산 일주도로에서 구암 한옥마을로 진입구 구암길이 되겠습니다. 이 도로 내려가면은 한옥마을과 토지로 가는 도로가 연결되겠습니다. 포장된 한옥마을로 가는 구암길에 도로 주변의 환경들을 보고 계십니다. 마을까지 포장된 그러한 도로가 되겠으며 이곳에서 바다가 아름다운 정취를 풍길 수 있는 그러한 구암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이곳 삼거리에서 해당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도로, 지목상 도로로 돼 있어서 군에서 개설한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는 청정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의 위치가 중심부가 되겠으며 지금 현재 토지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 바로 토목을 실시하여서 바로 건축이 가능한 그러한 용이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남쪽 방향으로 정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조망권이 확 트여 있어서 아름다운 바다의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그러한 포근한 지역에 있는 토지가 되겠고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이천구십삼 제곱 육백삼십삼 평, 지목은 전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삼문산 진달래공원 전망대 인근에 있으며 바다 조망권 최적지가 되겠고 약산면 소재지에서 득암항 선착장 가는 길 약산 일주로에서 구암 한옥마을 쪽으로 구암길 우회전하시면은 토지의 진입로가 있겠습니다. 토지는 남향 진입로로서 지목상 도로로 되어 있는 양호한 지역이며 전기 입력 가능하고 자연 옹달샘이 있으므로 지하수 개발 시 가능하며 농막용 컨테이너가 한 동이 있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지 개발하거나 종교시설, 수련장 및 기도원, 가든 음식점, 펜션 건물, 기타 힐링 치유센터, 건축 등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생산관리지역에서 건축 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내 건축이 가능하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 약간씩 다를 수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문산 진달래꽃 축제장 입구 완도군에서 해양치유파크 등 둘레길 조성, 해변 관광단지 시설 중에 있고 투자 및 장래 퇴직 후에 조용한 심해 치유 사용하실 분은 최적의 위치로 추천합니다. 교통편으로는 주변 득암항 여객터미널 입항 선박으로 이용할 수 있고 육상으로는 광주 완도간 고속도로 개통 시 약 한 시간 사십여 분은 운항시간이 단축되고 강진 마량 고금 약산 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진입하고 향후 지역개발로 지역발전에 예정하는 지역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바다가 보이는 아낙한 그러한 토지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놓치지 말고 잡으셔서 이곳에 좋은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건축물을 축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